한 달 정도 되니까 이들이 이제 캠핑 가려고 나왔던 그 애굽에서 출애굽하면서 받아왔던 뭐가 떨어졌냐면 식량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당황스럽고 두렵고 걱정과 염려 이런 것들이 나에게 이제 또 엄습하는 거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온 백성이 몇 명? 이백만 명. 이백만 명이 댓글을 겁내 다는 거야. 와, 모세 이 새끼 진짜 하야시켜라. 와, 극혐, 극혐, 모세 극혐, 아론 극혐 하면서 댓글을 겁내 다는데 누가 다냐면 우리 모두가. 누가 다냐면 이 원망을 누가 하냐면 그리스도를 경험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 이들 마라의 경험했어요? 안 경험했어요? 방금 경험했어요. 자, 여기서 질문. 이들은 대체 왜, 왜 이렇게 불평불만하고 원망하는 걸까? 따라합니다. 자라지 못하면 잘 살 수 없습니다. 이들이 기적만 바라는 세대가 된 거야. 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거든. 이스라엘 백성 온 회중들이 나이는 작고 경험도 많이 했는데 뭐가 없었냐면 자라는 단단한 신앙이 없었던 거야. 우리는요 계속해서 자라가는 거예요. 키가 자라듯 손톱이 자라듯 머리카락이 자라듯 우리의 영적 성장도 있어야 되는 거야. 선생님 예전에 그 얘기했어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시청각교육 보여주려고 또 나오미 걸 훔쳐왔어. 이봐, 이거 뭐야? 쪽쪽이야. 전도사님 이거 물고 다닌다 생각해봐. 귀여워? 예뻐? 이런 사람이 있니? 근데 우리의 영적 상태가 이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원망불평이 계속 나오는 거야. 나에게 강력한 펀치가 내 삶 속에서 왔을 때 그것을 툭 털고 일어날 수 있으려면 자라야 된다고. 하나님을 쉽게 말하면 알아가야 돼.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랑 어떤 정도로 살려고 그러냐면 썸만 타려고 그러는 거야. 썸만. 연합을 안 하려고 그래. 하나님은 우리에게 연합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썸이 아니에요. 내가 보고 싶을 때 보고 놀고 싶을 때 노는 그 정도가 아니라고요. 그 정도 하면 이딴 짓 하는, 이딴 짓 하는 거라니까? 보기 좋아요? 안 보이지만 너네 중에 이런 인간들이 많아. 엄마 젖 빨고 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다고. 그렇게 청년이 돼 있는 사람들이 많고 장년이 돼 있는 사람들이 많아. 영적으로 자라지 못해가지고 아직도 영아기야. 젖꼭지 빨고 앉아있으니까 힘든 거야. 무조건 힘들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야. 거기 안에서 내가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고 거기서 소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으려면 자라야 돼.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야 돼. 자라가면서 단단한 음식을 먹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그걸 싫다고 안 하면 공갈 젖꼭지 먹는 인생, 그러면 인생이 행복할까? 뒤집어 놔봐. 그게 행복하겠어? 피자도 먹어야 되고 치킨도 먹어야 되고 돼지고기도 먹어야 되고 삼겹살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빨고 있어 전도사님. 어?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이거 빨고 앉아있는 인생이 되는 거야. 안 보이는 여러분의 상태가 그러면 여러분 인생에서 너무너무 재밌고 너무나도 재밌고 즐겁고 행복하고 누릴 수 있는 세상이 맛보지 못한다고. 여러분이 자라가면 자라갈수록 이 세상에 사실 누릴 게 더 많아요. 돈도 가진 사람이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전제 조건이 뭐냐면 자라야 돼. 근데 우리는 안 자라고 뭐냐면 돈만 많이 벌려고 그러는 거야. 성공만 많이 하려고 그러고 유명해지려고 그러는 거야. 영적으로 자랄 수 있는 사람이 그것을 누릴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힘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얘들아. 이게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안 중요하다고 그런 것 같지? 아니야. 이게 제일 중요해. 이게 서야 여러분이 건강한 상태에서 청년이 되고 어른이 되고 좋은 엄마 아빠가 되고 좋은 직장을 가진 직장인이 되고 크리스찬으로서 살 수 있는 거야. 이게 없기 때문에 세상이 아프고 관계가 틀어지고 힘든 거야. 여러분 삶 속에서도 행복함이 없다는 건 원망불평이 많다는 건 사실 이것 때문이라는 거야. 똑같은 상황에서도 원망불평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 사람들을 살펴보면 분명히 있어. 자기 안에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튼튼한지 단단한지, 단단한 음식을 씹어먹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야. 하나님은 여러분하고 썸 타기 싫어해. 하나님 그딴 거 안 해. 썸이 어디 있어? 연합이야, 연합. 연합은 부부관계야. 둘만 알 수 있는 그 관계. 그게 건강한 여러분의 상태를 만들고 그게 여러분한테 행복한 삶을 나눠줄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힘이 생긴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없으니까 이들은 계속해서 원망불평하는 거야. 아, 왜 진이 안 들어주는, 비비고 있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데 우리 모습 속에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 이것만 빨고 앉아있는 인간들이 많아서 그래서 불평불만이 나오는 거야. 원망이 나오는 거야. 사람 탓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그래서 관계는 틀어지는데 그 관계 틀어진 거 저 인간이 이상해서라고 말하는 거야. 아니야, 얘들아, 우리 마음속에 그 건강한 자아가 형성돼야지, 여러분 그 지금 때에 그게 형성돼야지 좋은 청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비로 가득 채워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축복합니다.